자, 오늘은 2019년 6월에 시행되었던 고3 학력평가 29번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5번이었죠. 자, 여기서 딱 봐도 이 for to 구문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 that이 들어와 있죠. that이 아니라 it입니다. It takes for a work of art to reveal all of its subtleties to us. It for to 구문. 자, 5번이 왜 틀렸는지 예문을 하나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It took 3 hours for me to finish the task. 자, 여기서 it for to. 자, 내가 의미상의 주어. 내가 to finish the task, 그 과업을 끝내는데, finish 하는데 몇 시간이 걸렸다? 3시간이 걸렸다 라는 표현. 이 for to 구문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그럼 너무나 간단하게 여기서 뭐 읽어보지도 않고 아, 이게 that이 아니고 it이구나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처음부터 sentence by sentence로 이렇게 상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An interesting aspect of human psychology is that we tend to like things more and find them more appealing if everything about those things is not obvious the first time we experience them. 자, the first time, 처음 뭐뭐 하게 될 때 이런 얘기죠. 우리가 뭐 them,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처음 경험하게 될 때 those things, 그러한 것들에 관한 모든 것이 not obvious, 분명하지 않다면, if 분명하지 않다면. 자, 여기서 obvious라는 단어는 분명한, apparent, 뭐 clear 이런 단어들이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을 처음 경험하게 됐을 때 그런 those things, 그런 것들에 대한 모든 것이 이렇게 분명하지 않을 때 어떻다? 우리는 자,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Like things more. 어떤 것들을 좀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고, 자, 그리고 그것들을 더 매력적이라고. 여기서 appeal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Appeal. appeal이라는 단어는 호소하다라는 뜻이죠. 여기다가 appeal이라는 단어에 ing를 붙여서 매력적인이라는 뜻입니다. 매력적인.
Attractive라는 표현이 있죠. 자, 그래서 그걸 더 매력적이라고 find, find는 찾다가 아니고 여기서는 생각하다입니다. 그래서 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바로 human psychology, 인간 심리의 한 흥미로운 aspect. 자, aspect는 무슨 뜻입니까? aspect. 면, 양상이란 뜻이죠. 인간 심리의 흥미로운 일면이다. that 이하가. 우리가 어떻다? 좀 더 우리가 어떤 것들을 좀 더 like things more, 더 좋아하게 되는 경향이 있고 또 그것들을 더 appealing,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 경향이 있다. 어떻다면 everything about those things, 우리가 처음 경험하게 되는 것들 모든 것이 not obvious, 분명하지 않다면, 우리가 그걸 처음 경험했을 때 그것들이 분명하지 않다면 우리는 좀 더 그것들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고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이 점이 바로 인간 심리의 흥미로운 일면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근데 그 사람이 좀 미스테리하고 뭔가 좀 처음부터 파악하기가 힘들 때 그 사람을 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근데 처음부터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의 밑바닥을 보고 그 사람의 치부를 보게 되고 그 사람의 100%를 다 알게 되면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은 매력적이지 않은 상대가 되는 겁니다. 그게 인간 심리라는 겁니다. 그걸 음악에 한번 대입해 볼까요? In music. This is certainly true in music. 자, 그건 음악에 있어서도 분명히 분명히 true, 사실이다. 자, 예를 들어 we might hear a song on the radio for the first time that catches our interest and decide we like it. 자, 여기서 that은 뭘까요? 접속사일까요? 관계대명사일까요? 여기 that이 접속사인지 관계대명사인지는 문장이 완벽하면 접속사, 완벽하지 않으면 관계대명사죠. 여기 catch가 동사잖아요. 동사면 아, 얘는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또 catch에 es를 붙인 이유는 앞에 있는 선행사 a song 이 단수라서 여기에 es를 붙여야 합니다. 요거 조심하세요. 요런 것도 문제에 잘 나옵니다. 자, 이게 선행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에 따라서 이 that 다음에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원형으로 쓸 때도 있고 이렇게 es를 붙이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의 관심을 끄는 노래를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on the radio, 라디오에서 듣고 우리가 그것을, 여기서 it은 그 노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노래를 좋아한다고 결정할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자, might 조동사 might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두 가지가 있네요. Hear 그 다음에 and 병렬 구조, 당연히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동사 hear이 동사 원형이니까 and 다음에 decide도 동사 원형, 틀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대시, 접속사 대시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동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 사이에는 100% that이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Then the next time we hear it, 우리가 다음번에 the next time, 다음번에 그것을 듣게 되면, 여기서 그것은 아까 라디오에서 처음 들었던 그 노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번에 그 노래를 듣게 되면 we hear a lyric. 여기서 lyric은 가사입니다. 노랫말. 자, 우리가 처음에 캐치하지 못했던 가사를 듣게 되고 또 또는 we might notice. 여기서 notice는 동사인데 알아차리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what the piano or drums are doing in the background. 그 노래의 배경에서 피아노가 어떤 연주가 되는지 드럼이 어떤 연주가 되는지 이렇게 들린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제 캐치가 된다, 알아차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spatial harmony. 여기서 harmony는 조화, 화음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that절이 앞에 있는 harmony, 화음을 꾸며주는 거예요. 당연히 that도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놓쳤던 그런 화음이 emerge, 나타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처음에는 그 화음이 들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그 화음이 들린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emerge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 표현은 자, 뭐 show up, turn up, 또는 뭐 appear 동의어들이 있죠. 나타나다. 자, 근데 emerge는 명사 형태가 자, 두 가지 조심하세요. emergence가 있고 emergency가 있습니다. emergency. 자, emergency는 emergency room 어디서 많이 본 단어죠. emergency room. 어디 가면 이런 게 있죠? 바로 병원 응급실이죠. ER. 우리가 병원 응급실이라고 그래서 emergency는 응급, 긴급이란 뜻이고 emergence는 출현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 aliens, 자, 외계인들의 출현이란 뜻이죠. 그래서 의미가 다릅니다. emergence랑 emergency는 구분해서 외워두세요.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문장으로 갑니다. We hear more and more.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듣게 되고 또 understand more and more with each listening. 매번 각각 들을 때마다 우리는 더 많은 걸 이해하게 된다. 때때로 the longer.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나오네요. The longer, the more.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라는 표현. 우리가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 work of art, 예술 작품. 자, 예술 작품이 우리에게 이러한 중요한 세부 사항들, 모든 이런 세부 사항들. 자, 여기서 subtlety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 subtlety는 여기서 B가 묵음입니다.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subtle 하면 이게 원래는 미묘한, 세부적인 이런 뜻인데 subtlety, subtle에 subtle에 ty를 붙여서 ty에 이 y를 또 i로 고쳐서 es, 중요한 세부 사항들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러한 세부 사항들을 예술 작품이 드러내는 게 오래, 더 오래 걸릴수록, 더 오래 걸릴수록 the more fond of, 그래서 fond of는 좋아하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whether it's music, art, dance or architecture. 자, 뭐 그것이 음악이든 미술이든 춤이든 건축이든 간에 우리는 become fond of. 자, 더 좋아하게 된다. 자, 여기서 fond of라는 표현, be fond of는 뭐뭐를 좋아하다, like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게 미술이든 음악이든 춤이든 건축이든 간에 그것들을 더 좋아하게 된다. 그러니까 그 중요한 subtlety, 세부 사항들이 더 천천히 더 오래 이렇게 드러낼수록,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우리는 그걸 더 좋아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간단하게 이 for to 구문을 알게 되면 5번은 5번이 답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러면 앞에 나왔던 단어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아까 reveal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reveal. 조금 굵은 걸로 적어 볼게요. reveal. 반대말은 conceal입니다. reveal은 드러내다, conceal은 감추다. 이거 쉽게 외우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작은 실로 감추면 안 감춰지겠죠. 큰 실로 감추면 <laughs> 감춰집니다. 그래서 <laughs> conceal 하면 감추다라는 뜻입니다. reveal, conceal 잘 기억해 두시고 아까 emerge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거의 명사 형태는 emergence 자, 항상 함께 emergence of aliens, 외계인들의 출현. 자, 병원 응급실 뭐라 그랬죠? Emergency room 하면 응급실이 됩니다. Emergency room. 자, 그리고 tend to 동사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그럼 intend도 외워야 되겠죠. Intend to 하면 뭐뭐 할 작정이다. 그 다음에 pretend to 동사 하면 뭐뭐 인체하다. 요 세 가지는 함께 딱 정리해서 외워두세요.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Intend to 뭐뭐 할 작정이다. Pretend to 뭐뭐 인체하다. 자, pretend의 명사 형태가 pretense거든요. 자, 이거 무슨 뜻일까요? 뭐뭐 인체하는 것. 바로 가식이죠. 가식. Pretense 뭐뭐 하는 경향이, pretend to 뭐뭐 인체하다. Pretense 가식. 자, 그리고 또 뭐 하나 더 정리해야 될 게, 자, 중요한 표현이죠. The 비교급. 자, 주어 동사 그리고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higher we climb up, the colder we feel. 자, 우리가 더 산으로 높이 올라갈수록 더 춥게 느낀다라는 표현이죠. 우리가 높이 올라갈수록 더 춥게 느껴진다. 뭐 생략해도 됩니다. The higher, the colder. 이렇게만 써도 됩니다. 다다익선이라는 표현 아세요? 많을수록 더 좋다. The more, the better. 이런 표현도 있겠죠. The more, the better. 자, 이렇게 어휘 정리도 해봤습니다. 자, effort 구문 기억하시고, 그리고 emerge. 자, 나타나다. Show up, turn up, appear. Be fond of는 뭐뭐를 좋아하다라는 뜻이죠. Like 기억하시고, 자, 그리고 aspect라는 단어. 자, aspect는 면, 양상이라는 뜻입니다. 자주 나옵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Apparent라는 아까 저기 obvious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자, 이 obvious는 분명한, 아까 clear, apparent 라는 뜻이죠. 자, 반대말은 뭘까요? 애매모호한, 애매한.
Ambiguous, vague. 자, 불분명한, 애매한 이런 자주 나오는 형용사들입니다. Obvious, clear, apparent, 뭐 ambiguous, vague. 하나만 더 추가하면 증거 아시죠? Evidence. 자, 거기에 형용사 형태 evident거든요. 이것도 분명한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29번 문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